이야, 재밌는데? 이건 사실 게이머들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다. 그래픽 점수와 씨피유 점수 모두 만점이 넘는 수준으로 요약하자면 웬만한 고사양 게임들을 돌리기에는 전혀 무리가 없다. 자, 오늘은 게이밍 노트북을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들 그런 분들 있죠? 뭔가 게임을 하고 싶어서 고성능 노트북을 찾고 있는데 그렇다고 너무 하이엔드 제품은 아닌 어느 정도의 가성비를 갖추면서 성능도 좋은 그런 노트북이요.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제품이 딱 그런 분들의 니즈를 충족시켜주는 그런 제품인데요. 바로 ASUS에서 나온 TUF Gaming A16 에프에이 육공팔입니다. 제가 이 제품을 받아서 일주일 정도 사용해보고 있는데 어떤 제품인지 바로 알아볼게요. Go go! 일단 이 제품은 게이밍 노트북인데요. 근데 gaming laptop 치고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미니멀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두께도 그렇게 두꺼운 편은 아니에요. 일반적인 슬림한 랩탑보다는 두껍긴 한데 디자인 자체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나와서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상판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요. 밀스펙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내구성도 좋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을 보면은 풀 사이즈 키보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로그 시그니처 hotkey 이것도 들어가 있고요. 사실 저는 이런 게이밍 노트북의 디자인을 볼 때 너무 대놓고 나 게이밍 노트북이다 뭐 이런 제품보다는 조금 더 미니멀하고 깔끔한 그런 제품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이 제품이 딱 그런 모습을 하고 있었고요. 뭔가 gaming laptop의 필수적인 부분은 가지고 있으면서 나름 점잖은 느낌? 자, 제품의 스펙을 빠르게 살펴보면은 일단 라이젠 에이아이 나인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그래픽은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육공 랩탑 버전이 들어가 있어요. 상당히 괜찮은 걸 넣어놨죠. 사공칠공 버전도 있으니까요. 요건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번 라이젠 에이아이 나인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에이아이 성능에 특화된 칩셋인데 각종 에이아이 기술을 사용할 때 기존보다 훨씬 더 빠르게 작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메모리는 삼십이 기가바이트, 스토리지는 엠 닷 투 에스에스디 일 테라바이트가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디스플레이는 십육 인치 아이피에스 패널에 최대 이 점 오 케이 해상도를 지원하고요. 굉장히 얇은 베젤과 시원한 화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고사양 게임을 하기에 전혀 모자람이 없는 수준, 그 정도의 스펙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이 제품을 딱 처음 보자마자 느꼈던 게, 와, 베젤 진짜 얇다, 바로 이거였어요. 상단 부분도 굉장히 얇게 들어갔는데 옆면은 오, 여러분들 이거 보이세요? 거의 없다시피 하죠. 이 옆면 같은 경우는 진짜 베젤이 타이트하게 들어갔어요. 이야, 재밌는데? 베젤이 어떻게 이래요? 베젤의 두께는 상단은 팔 점 이오 밀리미터, 측면은 삼 점 칠오 밀리미터 정도이고요. 심지어 상단에는 이렇게 웹캠이 들어가 있는데 이 웹캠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베젤이 얇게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스크린 대 바디 비율 있죠? 이것도 중요한데 무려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만큼 꽉 찬 화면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사실 이런 부분이 사소하게 여겨질 수 있지만 직접 사용해보면은 아마 확 체감되는 부분 중에 하나일 겁니다. 해상도는 이천오백육십에 천육백으로 이 점 오 케이 정도의 해상도를 지원하고 있고요. 밝기는 최대 사백 니트, 백육십오 헤르츠의 주사율을 지원해주는데 특히 G-Sync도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에프피에스 게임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꽤나 적절한 사양을 가지고 있어요. 화면비 같은 경우는 십육 대 십을 지원합니다. 이 비율의 장점은 세로비가 조금 더 길다는 건데 일반적인 십육 대 구보다 화면에 담기는 컨텐츠의 양이 좀 더 많고요. 꼭 게임을 할 때뿐만 아니라 영상을 시청할 때도 좀 더 좋다고 느껴졌습니다. 자, 노트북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부분이 바로 키보드와 터치패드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풀 사이즈 키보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터치패드도 굉장히 좀 크게 들어가 있어요. 일단 키보드는 타건감이 정말 좋았는데요. 키 트래블이 일 점 칠 밀리미터 정도이고요. 눌렀을 때의 느낌이 너무 깊지도 않고 너무 얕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들어가는 느낌이었어요. 백라이트 조명은 아머리 크레이트에서 세팅할 수가 있는데요. 들어가 보면은 굉장히 다양한 모드가 있어요. 여기서 한 번씩 선택을 해보시고 본인 스타일에 맞는 걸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키보드를 보면은 딱 눈에 띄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알오지 키입니다. 더블유에이에스디 이 키들이 다른 키들과는 좀 다르게 생겼죠. 이건 사실 게이머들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바로 signature hotkey입니다. 키보드 상단을 보면은 네 가지의 키가 따로 위치해 있는데요. 볼륨과 마이크 음소거, 그리고 아머리 크레이트입니다. 사실 이런 키들은 게임을 할 때 자주 손이 가는 키들인데 이렇게 따로 빼놓으니까 굉장히 좀 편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게 또 하나 있는데요. 바로 방향키입니다. 보통 노트북 방향키는 되게 조그맣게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풀 사이즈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큼직큼직하니까 누르기에 진짜 편했어요. 터치패드도 보면은 아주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는데 일단 사이즈가 마음에 들었고요. 터치를 해보면 이 터치감도 굉장히 매끄럽습니다. 그리고 눌렀을 때 조용하게 툭툭 이렇게 눌리는 느낌이에요. 사실 trackpad가 이제 별로 좋지 않은 걸 보면은 탁탁 소리가 나면서 굉장히 좀 시끄러운데 이게 사실 은근히 좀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건 소리가 거의 안 났어요. 요 정도면 인정? 자, 제품의 스펙은 여기까지 알아보도록 하고요. 사실 게이밍 노트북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뭐죠? 게이밍 성능. 얼마큼 게임이 원활하게 돌아가냐, 바로 이건데, 그래서 제가 여러가지 게임으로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발로란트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사실 발로란트가 그렇게 고사양 게임은 아니잖아요. 설정을 최고 사양으로 맞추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뭐 당연하다면 당연할 수 있겠지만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가 됐습니다. 프레임 드랍률도 거의 없었고요. 발열도 딱히 아주 많이 생기거나 그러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조금 더 고사양 게임인 원스 휴먼, 이걸 돌려봤는데요. 이 게임도 뭐 최고 사양으로 해봤는데 특별히 버벅이거나 뭐 힘겨워하는 그런 느낌은 없었습니다. 다만 발로란트보다는 좀 더 고사양 게임이다 보니까 장시간 플레이를 했을 때 발열은 좀 더 있더라고요. 그래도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에는 전혀 모자람이 없는 수준이었어요. 벤치마크도 돌려봤는데요. 쓰리디마크 타임스파이는 만 오백일 점이 나왔습니다. 그래픽 점수와 씨피유 점수 모두 만 점이 넘는 수준으로 상당히 높은 편이었어요. 게이밍 노트북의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발열 관리인데요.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뭐 아무리 성능이 좋아도 발열 관리가 안 되면 사실 사용하기 좀 힘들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놀랬던 게 벤치마크를 돌렸는데도 팬이 막 엄청나게 막 쌩쌩하게 돈다 이런 느낌이 없었어요. 사실 벤치마크 테스트가 굉장히 좀 부하가 많이 걸리는 그런 테스트잖아요. 굉장히 좀 발열도 많이 올라가게 되고 팬도 엄청나게 돌아가게 되는데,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발열이 있긴 하지만 엄청 심하진 않다? 팬이 돌긴 하지만 그렇게 막 온 힘을 다해서 도는 느낌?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었습니다. 뭔가 좀 더 여유롭게 돌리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제가 좀 알아보니까 이번에 발열 관리가 좀 좋아졌더라고요. 바디 크기 대비 무려 팔십구 퍼센트의 비율의 히트 파이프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먼지 유입을 방지하기 위해서 먼지 필터도 있고요. 사실 노트북을 좀 사용하다 보면은 먼지가 쌓이면서 쿨링 성능이 떨어지게 되는데 그런 부분을 일정 수준 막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기본적으로 고성능이다 보니까 발열도 뭐 크게 생기진 않는 거지만 쿨링 성능 또한 상당히 좋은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 제품의 게이밍 성능은 상당히 인상적인 수준이었고요. 비단 게임뿐만 아니라 그래픽 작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꽤나 만족할 만한 그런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이에요. 요약하자면 웬만한 고사양 게임들을 돌리기에는 전혀 무리가 없다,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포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 유에스비-C 포트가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유에스비-A 포트 두 개, 풀 사이즈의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헤드폰 잭, 이더넷 포트, 그리고 충전 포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 Type-C 포트 중 한 개는 유에스비 포를 지원하는 포트예요. 그러니까 디스플레이 확장, 초고속 데이터 전송, 이 모든 게 한 번에 가능한 거죠. 아무래도 게이밍용으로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다양한 포트가 들어가 있고 확장성에도 신경을 좀 많이 썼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화면 상단에는 웹캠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천팔십 풀에이치디 화질을 지원하고요. Window Hello 기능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실 화질보다는 이 웹캠의 크기를 좀 눈여겨봐야 되는데 이렇게 슬림한 웹캠이 들어가면서 상단 베젤을 진짜 얇게 넣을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이런 부분을 포인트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는 구십 와트시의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데 비디오 재생 시 스물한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피디 충전으로 삼십 분 만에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배터리 충전도 가능하고요. 그렇다 보니까 벽돌 같은 충전기를 굳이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고요. 이동하면서 게임하기에도 굉장히 좋겠죠. 마지막으로 이 제품은 에스에스디를 교체하거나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요. 하단에 있는 나사 몇 개만 풀면 굉장히 쉽게 교체할 수가 있어요. 급하게 용량을 올려야 될 때 굉장히 유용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이 제품의 좋은 점, 장점들 위주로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장점이 많은 제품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좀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요. 제품을 보면은 키보드의 이 합판 각도, 이게 거의 플랫하게 되어 있어요. 이런 각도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지만 저는 이 각도 때문에 그런지 자꾸 이 스페이스바 옆에 핫키들이 잘못 눌리는 경우들이 좀 있더라고요. 사실 뭐 이 스페이스바의 크기도 저는 살짝 좀 불편했는데 이게 조금만 더 길었으면은 훨씬 오타율이 적었을 것 같습니다. 은근히 이런 부분들이 조금 신경이 쓰였어요. 사실 이거는 노트북을 좀 더 장시간 사용하다 보면 익숙해질 것 같긴 한데 아마 적응하는 시간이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도 다른 스펙들이 워낙 좋다 보니까 이 화면 밝기, 이게 조금 아쉽게 느껴졌는데요. 최대 밝기 자체가 조금 더 높았으면 훨씬 더 뭔가 쨍한 화면으로 게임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아쉬움이 좀 있더라고요. 자, 오늘은 ASUS의 게이밍 노트북 터프 에이 십육을 살펴봤는데요. 전체적으로 좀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는 고성능 노트북을 찾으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좀 추천해 줄 만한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궁금한 사항 있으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엄준이었습니다. 다음에 봐요.